그냥 마이너스 4.9?
어, 맞아.
마이너스 4.9% 해가지고 160대도 안 깨졌더라고.
4.9.
그래서
160달러도 지켰더라고, 안 깨지고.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지? 5% 가까이 빠졌는데 이렇게 좋아할 일인가? <laughs> 그 생각이 드네. 성장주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응.
자기는 걱정이 안 돼? 나는 어제 그 인도량을 보고 놀란 가슴이 정말 또 한 화들짝 놀랬어.
왜?
테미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나 어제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 테슬라 인도량. 진짜 나 40만 대 미만은 정말 40만 대 미만은 상상도 못했거든.
아, 나도.
진짜 와 씨.
40만 대, 와, 나올 줄 알았어, 그래도.
나도 진짜 뭐 41만 대 막 다 이렇게 예상했잖아. 42만 대. 그래서 그래 진짜 못 나와도 40만 몇이기 진짜 3자를 볼 줄은 생각도 못했어. 너무 깜짝 놀랐어. 그래가지고 주가 봤더니 이미 막 거의 7%막 빠지고 있더라고 프리장에서.
응. 발표되자마자 그냥 바로 내리꽂더라고.
그랬겠지. 근데 또 너무 이해가 되는 거야. 그렇게 안 좋았으면 이렇게 내리 꽂아야지.
응.
이럴 때는 참 상식적으로 움직여. 어?
발표되자마자 진짜 7% 정도 빠지는 거 보고, 와, 본장 시작하면은 이거 진짜 두 자릿수대로 빠지겠다.
어. 그치, 그치.
진짜 오랜만에 또 한번 마이너스 10% 막 그 이상 보겠다.
마십각. <laughs>
마십 가겠다.
와.
그래가지고 막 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야, 진짜 또 160도 깨지고, 또 150 가고, 또 140 가겠구나.
음, 맞아, 맞아. 음.
막 이런, 이렇게 안 좋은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아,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봤더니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빠진 거야. 그냥 마이너스 4.9?
어, 맞아.
마이너스 4.9% 해가지고 160대도 안 깨졌더라고.
4.9.
그래서
160달러도 지켰더라고, 안 깨지고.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지? 이미 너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잖아. 이번 1분기가 정말 안 좋을 거라는 거 알고 있었고, 수요도 이미 꺾였고, 이제 뭐 전기차 뭐 다 안 산다 그러고 뭐 온갖 진짜 안 좋은 걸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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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이제 만약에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는데 갑자기 너무 안 좋게 나와서 막 이러면은 진짜 충격적이니까는 그런 거는 진짜 주가가 엄청 빠질 것 같은데 이미 다 안 좋을 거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좀 하락률이 덜했나?
어, 그치. 어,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혹은 테슬라 주가가 최근에 올라가지 않고 계속 떨어져가지고 그게 좀 약간 좀 선반영이 됐나?
그치. 음, 그지. 어, 음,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물론 뭐 알 수는 없지만 정확한 원인은.
어. 맞아. 내가 진짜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하고 잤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다. 근데 갑자기 좀 현타가 오는 게, 어? 5% 가까이 빠졌는데 이렇게 좋아할 일인가? <laughs> 그 생각이 드네.
그나마 괜찮다, 뭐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그치, 그치, 뭐 그런 느낌 아닐까?
진짜 불행 중 다행이란 건가? 어, 어,
아마 테슬라 투자하시는 분들 아마 다 우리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어, 그러겠지?
다행이다.
되게 걱정했는데.
5%라도 빠져서 다행이다.
어.
아니, 근데 이제 나는 사실 어제 인도량을 보고, 그러니까 역성장을 한 거야. 테슬라 지금 처음 있는 일이래, 코로나 이후로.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테슬라의 성장을 보고 투자를 시작한 거고, 진짜 올인을 한 거고, 3억이라는 거금을 진짜 한 건데, 이게 나는 역성장이 시작된 거야? 난 이게 성장이 멈췄다고 생각하진 않아. 근데 이제 처음 있는 역성장이 일어난 거야. 성장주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좀 나는 솔직히 걱정이 되긴 하거든. 나는 한 지지난 분기부터 살짝은 걱정이 되기는 했어. 그런데 이제 테슬라가 뭐 자동차만 파는 회사도 아니고 그래서 좀 더 지켜보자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자기는 한 번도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한 적이 없어. 뭐 걱정된다. 테슬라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한 번도 한 적이 없단 말이야.
음.
자기는 걱정이 안 돼?
걱정은 되지.
응.
근데 뭐 되게 막 그렇게까지 막 좌절감을 느낄 정도로 막 걱정은 안 돼. 뭐 좀 금리 인하 시작하고 금리 낮아지면은 자동차 시장한테는 무조건 좋은 거니까 좀 괜찮아지고 FSD도 지금 이제 막 뭐 출시가 되네 마네 뭐 그러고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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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지금 무료 배포 일단 하고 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 이제 뭐 구독으로 가든지 뭘로 가든지 하면은 그것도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나는 지금이 테슬라의 최악이다.
응, 응, 응. 그렇게 생각해?
그냥 이제 1분기, 그래, 자동차 시장 1분기 안 좋다고들 많이 하잖아.
응, 응, 응.
안 좋았어.
응, 응.
분위기 별로 안 좋아. 저점일 것 같아. 그냥, 희망을 걸고 있어. 근데 뭐 그렇게 희망적이지도 않고, 그렇게 또 좌절적이지도 않아.
응,
그냥
응. 그냥 존버 모드. 그치?
뭐 별 생각이 없다, 그냥.
그냥 존버 모드. 근데 자기가 지금 1분기가 안 좋다 그 얘기를 해서 말인데, 비야디도 이번에 완전 꺾였어.
음. 아, 비야디하고 테슬라하고는 비교할 게 안 되지, 지금.
왜 비교할 게 안 돼? 걔네가 4분기에 더 팔았어. 지난 4분기에. 그래가지고 막 뉴스에서 떠들어댔었잖아.
아이, 뭐 중국에서만 팔리는 차하고 지금 뭐 이게 뭘 비교를 해, 그런 거를.
아이, 야, 유럽에도 진출한대.
아유, 사겠냐 그거?
어? 어?
사람들이?
안 사겠냐? 싼데? 어? 아니, 근데 하여튼 뭐 그런 거 떠나서, 그러니까 어쨌거나, 테슬라 혼자만 꼬꾸라졌으면 더 걱정이었을 것 같은데. 근데 비야디도 같이 이제 1분기 되면서 뭐 지금 전기차 뭐 수요에 의해서 그냥 꼬꾸라졌으니까, 하, 그래. 그나마 거기서 조금 위안을 찾고, 그리고 나는 어제 그 인도량을 보고 놀란 가슴이 정말 또 한 화들짝 놀랬어.
왜?
나 어제 새벽에 잠깐 깼어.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어, 맞아, 깼더라.
그런데 자기 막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 또 걱정이 되나 보다.
어,
테슬라 이거 어떡하나. <laughs> 근데 내가 못 찾아봐.
어,
잠이나 자지? 그랬잖아.
어,
그랬더니 한 달 살기 어디로 갈지 알아본다는 거야.
어.
내가 아, 이 상황에? 한 달 살기를 찾아본다고?
뭐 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데? <laughs> 그냥 평범.
테슬라 최악의 인도량?
어,
역성장을 처음으로 한 날?
어.
근데 이날 한 달 살기를 찾아보고 있다고? 내가 얘, 얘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건가?
아, 문해충 막 이러면서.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건가? 아니면은 그냥 진짜 그냥 멘탈이 그냥 흔들리지 않는 그냥 정말 멘탈이 갑인 건가?
음, 음,
그 생각이 드는 거야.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다.
음. 아니, 뭐, 결과는 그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주가는 5% 정도 빠지고 있고, 내가 그거를 뭐 기도한다고, 내가 거기서 무슨 뭐 열을 낸다고, 내가 뭘 한다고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주식은 주식이고, 테슬라는 테슬라고, 장투는 장투고, 여행은 여행이고, 그러니까는 뭐 별개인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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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그냥 뭐, 내가 멘탈이, 나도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 내가 그냥 너무 이런 하락에 무뎌진 건가?
너무 많이 겪어서.
그냥 너무 많이 지금 하락을 하고 너무 많이 횡보를 하고 너무 많이 주가 안 오르니까는 마이너스 5% 빠지는 것도 하도 많이 봐가지고 그냥 난 별로 감흥도 없고 무섭지도 않고 나는 그냥 또 7, 8월 달에 또 한 달 사기를 가려면은 또 한 3, 4개월 전부터 찾아놓고 미리미리 숙소를 예약해야 진짜 한 30%씩 싸게 예약할 수 있으니까 어제도 보니까 이제 30%는 이제 할인하는 그런 데가 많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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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미리미리. 맞아. 싸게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난 그게 더 우선이었기 때문에 찾아봤던 거였지. 그래도 찾아보면서도 계속 테슬라 주가는 얼마인지 찾아보다가 스크롤 내려가지고 테슬라 주가 확인하고 계속 그러긴 했어.
어, 어. 그치, 어. 맞아.
그게 놀랐어?
어, 놀랐지. 왜냐면 어제 진짜 나는 41만 대만 나와서도 내가 그렇게 놀라진 않았을 거야. 근데 처음으로 역성장 한 대다가 심지어 40만 대도 깨져가지고 나는 되게 충격받았거든. 그래서 난 진짜 그냥 자버렸거든.
아니, 그 말 아니라 내가 그렇게 그거를 한 달 사이에 찾아본 게 그렇게 놀랄 일이냐고.
아, 어어어. 어어, 그니까 나는 그 되게 나도 테슬라 이런 거에 그렇게 크게 충격 안 받는데, 어, 어제는 좀 나 되게 충격적이었거든. 그랬는데 이제 너는 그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인간은 뭐지? 도대체 저 머릿속에는 저 마음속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지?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어, 근데 진짜 자기 말대로 우리가 뭐 테슬라 주가가 진짜 곤두박질 친다고 아니면 뭐 두 배 됐고 막 이랬을 때도 우리 일상은 사실 크게 달라지는 게 없었어.
어, 없어.
어, 똑같아. <laughs> 어.
우리가 뭐 테슬라가 지금 뭐 400, 500 갖다 해가지고 테슬라 팔 거 같아?
그니까.
안 팔고 가만히 또 냅뒀을 거야. 똑같아.
그러니까 어 달라지는 게 없는 거지. 그냥 우리에게 언제나 그냥 사이버머니인 거지.
음. 음.
그치?
그냥 우리는 그냥 계속 이렇게 돈 생길 때마다 뭐 지금 뭐 160달러대에도 막 추가 매수하고 150달러대 추가 매수하고 반대로 테슬라가 400, 500 갔을 때도 그때 돈이 있으면은 400달러에서도 추가 매수하고 500달러에서도 추가 매수하고 뭐 그럴 거 아니야.
어, 음, 음, 음. 아, 그러진 말자. 그러진 말자.
아니, 왜냐면은 수량 계속 늘려나갈 거니까.
그러진 말자.
그러니까는 우리는 어제 5% 빠지고 인도량이 이렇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우리의 상황이 달라진 게 전혀 없어.
맞아. 그래서 어제 좀 찾아봤어? 한 달 살기?
찾아봤지.
어디야?
제주도, 도쿄, 발리, 밴쿠버, 상하이.